이 반지 도희씨가 이나연 씨 찾으러 가던 날 내가 당신 끼워준 반지예요. 첫 번째 프로포즈였죠. 그날 도희 씨는 작정하고 변했어요. 결혼보단 일이 먼저라고 냉정하게 가버렸죠. 그때 당신 잡지 못한 거 내내 후회했어요.
반지가 참 이쁘네요. 그때 만약 휘경 씨 프로포즈를 받아들이고 이나연 씨를 찾으러 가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랬다면 백도희 씨가 날 사랑했다는 사실조차 기억 못하는 그런 불행한 일은 없었겠죠.
붙잡았어야죠. 어떻게든 잡았어야죠.
이제 당신 놓지 않아요.
늦었어요. 이미. 말했잖아요. 나는 휘경 씨를 좋아했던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다고.
그 기억 지금부터 다시 만들면 돼요.
난 해야 할 일이 많아요. AP도 살려야 되고 아버지 회사도 물려받고 싶어요.
그건 결혼해서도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에요. 더 이상 지체했다간 우리 네 사람 너무 위험해져요. 더 위험해지기 전에 내가 당신을 가져서라도 막아야겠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알잖아요. 도희씨는 지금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요. 당신은 물론 세진이, 태준이 그리고 나까지 외줄 위에 올려놓고 흔들어대고 있다고요. 모두가 너무 위험해요.
그럼 내가 죽어줄까요?
백도희 씨!
KBS.